제5경기 라이언 코너 오하진 선수 입장!
너네는 하지 못할 내 얼굴 킬로미터 우리는 이름이 섬 There is something different now. 알잖아 chillin' right. 난 다른 티가 나 right. 아침이 와도 완주리는 다 yeah 이게 내 vibe. Puff flame, puff fire. I'm selling man I serve. 고개를 날려 빛이 나. 발등에 불이 나. Smoking like Titan. 래퍼의 입장이 돼. 그를 바뀌는 space.
관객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마치 나오길래 네 쏘는데 당장 들고 다시 공기를 빼고 나서 타는 것들로 채워. I'm on a flame, I'm on a fire. 입은 열이 뜨거워진 모이는 쿵, 난 타고 둥 다가오는 너의 감정. 찌릿찌릿 찌릿하 너는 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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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느껴지는 체급 차이 내 눈에 너는 비리비리해. Puff flame, puff fire. Salamander man I serve. I'm on a flame, I'm on a fire. Chillin' on the 완전. Puff flame, puff fire. Salamander man I serve.
타이거 코너 사조드 선수 입장!
She got eyes like a neon sign. Stare you down and make you cry. An iron will and a thirst to kill.
자, 모든 관객 여러분들 환호 부탁드립니다. 제5경기 배터급 매치! Introducing first fighting out of the lion corner, 신장 171cm, 체중 65kg, MMA 전적 1승 0무 0패, 소속 타이탄즈, Fighting the South Korea presenting 오하진. And now, introducing his opponent, fighting out of the Tiger Corner, 신장 167cm, 체중 65kg, MMA 전적 데뷔전, Fighting the Uzbekistan, presenting 사조드.
선수 중앙! 후드 타격 금지, 척추라인 타격 금지, ducking 조심, elbowing 금지, 안면 knee kick, 안면 front kick, upkick 금지. 오케이? 오케이? Glove touch. 과!
오하진 화이팅.
스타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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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on! Tiger! Ready! Fight!
오하진 화이팅! 좋아, 예상했던 거야, 예상했던 거야. 오케이, 그렇지. 천천히 눌러놔. 그렇지, 중심 잡아야 돼. 오른손으로 베이스 잡고. 오케이. 자, 그렇지. 하자, pounding 주면서 해봐. 그렇지, 그렇지. 눌러놓고 계속 베이스 잡아야 돼, 손으로. 오케이, 못 일어나게, 못 일어나게. 그렇지, 이제 밀어낸다. 이제 밀어내려고 한다.
Qo'lingga ehtiyot bo'l, qo'lingga.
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1 2 3ga turasan, 1 2 3ga.
더 위로 올라가도 돼, high mount로.
1 2 3ga turasan.
네, 다시 또. 괜찮아. 하자, 머리 밀고 뜯어내야 돼. 그거 브릿지 당해주면 안 된다. 오케이.
1 2 3ga turasan.
다시 너클로, 너클로. 머리 밀어내고, 머리 밀어내고, 머리 밀어내고. 그렇지. 계속 bridge만 칠 거야.
Kuch berma, ushlab tur.
베이스 잡아주고, 그렇지.
Kuch berma. Uchga qayta
그렇지.
좋아, 좋아, 지금 좋아.
가슴으로 밀고, 또 상체 아빠 머리 못 들게. 그렇지. 그렇지.
스트레스 많이 받는다.
Tiger shot!
오케이. 다시 또 흔들고.
Tiger shot!
그렇지.
스프레 조심해야 돼.
액션 없어 standing이야.
그렇지. 자, 잡는 거랑 bridge밖에 없어, 하진아. 아이, 그렇지. 다시 또. 괜찮아. 그렇지. 다시 또. 아이, 괜찮아, 괜찮아. 다리 주면 안 돼. 그거 주면 안 돼. 오케이. 아이, 백 타고, 백 타고.
Qo'lingga ehtiyot bo'l.
괜찮아, 괜찮아. 일어나서 해도 돼, 하진아. 오케이, nice. 좋아.
쟤 주짓수 못한다, 하진아.
스트레스 많이 받는다 상대 지금.
그렇지. 그렇지. 다시 또 올라가서 올라가서 high mount로 겨드랑이 먹고. 하진아, 겨드랑이 먹어, 겨드랑이. 다시 또 일어나 쳐줘. 다리 걸 필요 없어. 다리 걸 필요 없어 지금.
Pounding 해야 돼. 거기서 pounding.
그렇지.
계속 때려. 머리 밀고 머리 밀고. 그렇지.
에이, 그렇지. 너클로, 너클로.
아이, 다리 조심하고.
그렇지.
그렇지.
오른발이야. 못 오게, 못 오게. 그렇지.
그렇지, 거기서.
또 pounding, pounding 해줘야 돼 계속.
Pounding. 그렇지. 에이.
그렇지. 다시 또.
거기서 머리 밀고, 거기서 머리 밀어야 돼, 머리.
팔 하박으로 밀어, 하박으로. 하진아. 그렇지.
거기서 밸런스 잡고.
못 돌려, 못 돌려. 괜찮아, 괜찮아. 그렇지. 계속 pounding 오른손으로.
Pounding. 오른손으로 계속 pounding.
너클로, 너클로 찍어, 너클로.
그렇지.
에이, 다시 또.
좋다, 좋다.
괜찮아, 없어, 없어. 괜찮아, 없어. 그렇지. 그래도 복부도 한번 주고.
에이, nice.
갈비뼈에다가 갈비뼈 겨드랑이 밑에.
Standing.
호흡하고, 호흡하고 하자.
Standing. 상대 지쳤어. 집중.
집중해, 집중해.
집중. Go.
바로 들어가도 될 것 같아, 하진아. 쟤 지금 긴장했다, 긴장했어. 킥만 조심하고 펀치랑. 갑자기 들어오는 것만. 어이, 괜찮아.
오른손 민다, 오른손.
쟤 힘 많이 빠졌어, 하진아. 쟤 입 벌러지거든 지금. 오케이. 그렇지. 다시 머리 위로 올라가서.
10초 전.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베이스 잡고.
거기서 넘어가는 거 조심.
오케이.
베이스 조심.
거기서 넘어가면 안 돼, 하진아. 오케이, 끌고 와, 끌고 와. 더 끌고 와. 괜찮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라운드 종료.
잡는 거 말고 없어.
턴아웃.
잘하고 와. 마지막이야. 긴장 많이 했어. 긴장 많이 했어. 잘하는 걸로 해봐 이번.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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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rawl하고. 그렇지. 어이, 백으로 돌아가. 눌러놓고 백으로 돌아가. 눌러놓고 백으로. 일어나서 해도 돼. 일어나서 해도 돼. 괜찮아, 괜찮아. 힘 빼지 말고. 힘 빼지 말고.
거기서 계속 그렇지.
어이.
밸런스 잡는 것부터.
오케이. 또 knee. 하자, knee. 어이, 다시 또 밀어넣고. 오케이.
오케이.
어이.
눌러놓고 거기서 백. 거기서 백.
백타.
그렇지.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빼. 천천히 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돌릴 수도 있다. 그렇지. 그렇지. 잡고.
어이, 나이스.
오케이.
에이. 오케이, 거기서
Mount 그냥 내준다. 아까 방금 얘기했던 거 high mount로 하진아.
머리를 하방으로, 머리를. 그렇지, 그렇지.
자, 오른손 빼서 하진아. 오른손 빼서 하박으로 눌러봐 머리.
그렇지. 쭉 눌러.
그렇지, 눌러놓고.
브릿지 조심하고 브릿지.
오케이, 괜찮아. 이제 bridge 올 거야 지금.
그래서 브릿지 생각하고 안전하게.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이제 여기서
다시 또 올라가, 올라가. 다리 올라가, 다리 올라가. 하진아, 위로 위로 올라가. 그렇지. Pounding 왼손 줘봐. 왼손 pounding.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상대 귀찮게.
에이, 다시 또. 그렇지.
에이, 에이.
어이, 그렇지. 상체 죽이고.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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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쳤어.
어이. 지쳤어. 쟤 못 일어나. 절대 못 일어나.
못 일어나 지금. 힘 없어. 상대 지금 힘 없어.
다리 뻗고, 다리 뻗고.
거기서 꺾어 먹고 손을 붙여. 거기서 넘어가지 않게. 거기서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일어나, 천천히. 머리 잡지 말고 머리 빼줘야지.
머리. 그렇지, 그렇지.
어이, 그렇지.
거기서.
팔 빼, 그냥 빼. 그렇지.
상대 지쳤어 지금.
손 올리고, 손 올리고 하자. 손 올리고. 뒷손, 뒷손. 뒷손 올려. 힘들어도 올려야 돼 지금. 그렇지. 괜찮아. 해. 절대 못 넘겨. 절대 못 넘겨.
됐다. 지금 지쳤어. 힘이 없어.
절대 못 넘겨. 괜찮아. 그렇지. 다시 또. 그렇지. 허리, 허리. 그렇지. 괜찮아. 뭐 없어, 뭐 없어. 여기 기무라 잡고 돌려내봐. 왼손 뜯고, 왼손 뜯고. 그렇지. 위아래로 계속 뜯어. 왼손 계속 위아래로 뜯어줘. 얘 데미지밖에 없어. 아니면 오른손 오버하고 돌려내봐. 그렇지. 밀어내고 이제 니! 니! 절대 안 넘어가, 절대.
마지막 펀딩.
네, 또.
그렇지, 반대 계속 해서 해서.
그렇지. 맛집이다, 맛집. 맛집이야.
계속 여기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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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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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왜 계속! 세게! 지금 세게! 지금! 지금 세게! 지금 세게! 세게! 오케이.
에이, 나이스.
자, 2라운드 펀치로 인한 TKO 라이언 셀! 네, 오늘 2라운드에 펀치로 인한 TKO 승리를 거두셨는데 승리 소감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외국인 선수라서 전적 파악이 아예 안 됐었는데 그래도 늘 하던 거 연습하던 거 잘 돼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네, 이번 경기를 준비하시면서 가장 힘들었던 부분은 어떤 거였나요?
일단 감량이었습니다.
얼마나 감량을 하셨죠?
한 5kg 정도 했는데 직장 생활이랑 같이 병행하다 보니까 예, <laughs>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래도 극복해내시고 또 펀치로 또 TKO로 승리하셨네요. 정말 축하드립니다. 자, 승자 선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